성경을 하나의 반지라고 한다면 로마서는 그 반지의 보석에 해당한다고 독일의 신학자이며 경건주의의 창시자인 슈페너는 말했습니다. 로마서 말씀은 기독교 역사와 기독교회의 가장 주목할 만한 지도자들의 생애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젊은 마르틴 루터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설 수 있는지 고민하며 괴로워했습니다. 하나님께 옳다함을 얻는 길은 내적인 개선의 과정이 있어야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점차 의로워져 간다고 배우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루터는 여전히 나는 최선으로 행했는가? 그래서 의롭게 되거나 천국에 합당할 만큼 충분히 선했는가? 만일 갑자기 죽기라도 하면 나는 어떻게 되는가? 나는 천국에 들어갈 만큼 충분히 의로운가? 하는 그 질문들에는 확신을 갖지 못했습니다. 당시 루터는 하나님의 의는 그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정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로마서의 말씀을 묵상하였을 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1장 17절 말씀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전에도 수없이 듣고 읽은 말씀이었지만 이 순간에 성령 안에서 생명의 빛이 그의 마음을 비춰주셨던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루터는 비로소 죄사함의 기쁨을 얻게 되었고 두려움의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선한 자가 되려고 애쓰는 자신의 노력을 신뢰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단순히 받아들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하여 행복한 확신과 평안을 얻게 되어 마침내 루터는 종교개혁의 횃불을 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셨다는 그 사실의 깨달음이 루터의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것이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용납됨과 용서와 하나님과의 화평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로마서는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 공동체에게 보내는 바울의 편지입니다. 바울 시대의 로마 도성은 문자 그대로 세계의 중심지였습니다. 정치, 경제, 문화, 군사, 교통의 중심지였을 뿐만 아니라 힘과 향락의 중심지였고 그 당시 로마의 시민권을 얻는다는 것은 영광이요 자랑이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로마는 죄악의 도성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최상에서 최하에 이르는 각양각색의 인종과 민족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로마의 사회 구성원은 600명의 원로원과 1800명의 기사들이 최상 계급을 이루었고 대다수 주민은 평민에 속했습니다. 로마 제국은 노예가 인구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노예제 사회였습니다. 바울은 1절 말씀에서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과 부름받은 사도라고 밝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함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구약에서 종이라는 표현은 하나님 혹은 왕의 사신과 같은 권위의 근거를 제시합니다. 아브라함, 모세, 여호수아, 다윗, 이사야 등이 모두 여호와의 종으로 불리웠습니다. 또 종은 로마의 법률적인 소유관계, 곧 주인과 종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칭호로 바울은 자신과 예수 그리스도와의 주종 관계를 분명히 하려는 의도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는 표현을 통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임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복음에 몰두한 사람이었으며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면서도 특별한 종입니다. 그 이유는 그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다메섹 도상에서 그리스도인을 박해하는 사울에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셔서 그를 이방인의 사도로서 하나님의 계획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맡도록 부르신 사실을 가리킵니다. 바울이란 이름은 작은이란 뜻의 라틴어 파울루스를 음역한 것입니다. 히브리식의 사울이란 이름이 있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이방인 사도로 활동하면서 로마식의 이름인 바울을 사용했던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사도라는 말은 그리스도를 직접 목격하고 특별히 교회의 기초가 되는 일의 일부를 맡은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갈라디아서 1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서두에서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과 부름받은 사도라고 소개한 후에 이제는 자신이 전하는 복음을 간략하게 요약합니다. 복음의 뿌리는 구약 성경이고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앞으로 로마서의 주제가 될 내용, 곧 구약의 하나님의 계획이 신약에서 어떻게 그 절정을 이룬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곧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영원 전부터 미리 계시던 예수님이 구약의 약속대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새로운 능력과 영광을 받으셨는데 이 능력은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하여 지금 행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능력 있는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또한 그 이름을 위하여 바울은 사도가 되는 특별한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신약 성경이 반복해서 강조하듯이 바울의 사도직은 특별히 이방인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5절 말씀에서 바울은 자신의 특별한 목적을 이방인들을 믿음으로 말미암는 순종으로 부르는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즉 바울은 그의 선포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처음 회심한 다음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순종이라는 단어뿐만 아니라 믿음이라는 단어에도 무게를 실어 이 말씀에서 바울이 이방인을 불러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고 계속해서 그 복음의 요구에 순종하도록 하는 포괄적인 계획을 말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로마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며 서두를 마무리합니다. 로마서 1장 8절에서 15절의 말씀을 보면 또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로마 교회의 성도들의 믿음에 대한 소문이 퍼지고 있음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아들의 복음을 전하는 일로 충심으로 하나님을 섬긴다고, 심령으로 하나님을 섬긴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로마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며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좋은 길을 열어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바울이 또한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어 신앙에서 굳세게 견고하게 하려 한다고 합니다. 서로 믿음으로 격려받기 원하며 그동안 여러 번 가려고 했지만 길이 막혔다고도 이야기하며 바울은 그리스 사람에게나 미개한 사람에게나 지혜가 있는 사람에게나 어리석은 사람에게나 다 복음의 빚을 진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하여 바울의 간절한 소원은 로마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에는 성경의 진리가 요약되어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바울의 말은 다시 말하면 복음을 매우 자랑스러워한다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바울은 복음을 자랑스러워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복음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바울이 경험으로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죄인을 죄의 형벌로부터 건지시는 하나님의 행동을 의미합니다. 이 구원이 모든 믿는 자를 위한 것이고 복음의 능력이 유대인에게뿐만 아니라 헬라인에게도 확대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에 대한 기쁜 소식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곧 로마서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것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끊어진 그 길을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연결하는 하나님에 대한 그 화해의 길을 하나님께서 친히 예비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복된 주님이시고 구세주이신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은혜로 용서하시며 없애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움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왜 세상에 오셨습니까? 누가복음 19장 10절입니다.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인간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피조물로서 창조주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이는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이 절대 주권을 행사하시는 주 되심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최초의 인간 아담은 사탄의 유혹을 받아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금지된 과일을 따먹음으로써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반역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명령보다는 사탄의 말을 따랐던 것입니다. 즉 아담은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여 스스로 자기 운명을 주장하려는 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인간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인 사탄에게 속하여 죄의 종노릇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원죄라고 합니다. 우리 인간들은 첫 인류의 조상인 아담으로 말미암아 원죄가 다 있게 되었습니다. 아담의 타락 이후로 모든 인간을 지배하게 된 세력은 죄입니다. 죄는 사탄과 동일시되는 마귀적인 세력입니다. 인간은 그 막강한 죄의 세력에게서 자신을 구원할 능력이 없습니다. 이 죄보다 더 강력한 세력만이 인간을 죄의 세력에서 해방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라고 창세기 3장 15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창세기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여자의 후손 곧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셔서 마귀에게 수욕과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게 되지만 이것은 잠시일 뿐 3일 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사탄의 권세를 심판하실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점에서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은 마귀에게 대한 심판의 선언이며 죄로 말미암아 사망에 이르게 된 사람에 대한 구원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인이 되었음에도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방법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는 것일까요? 성경 에베소서 2장 4절 말씀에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고 싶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무 거룩하신 분이셔서 죄와 함께할 수 없기에 죄를 없애기 위해서는 죄 없는 누군가가 희생제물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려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의 세력을 결정적으로 파괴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에 대한 자신의 주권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이제 인간은 선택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의 지배 아래에 계속 머물든지 아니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지배를 수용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은혜로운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일 것인지, 즉 예수님을 믿든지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배척할 것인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피조물의 본래 위치로 돌아가 하나님의 주 되심을 인정하면 하나님과 화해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을 받게 되어 우리의 신분이 변하고 죄의 권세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주권 아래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말씀합니다. 아멘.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나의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려야 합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세요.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님을 부르며 진실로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죄인의 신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으로부터의 의가 드러나기 때문에 복음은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의 원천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자신의 구주로 모셔드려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살아가는 축복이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고백하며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